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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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리네요? 어, 어. 어, 안녕하세요. 아, 그래도 오늘은 실내여가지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오늘도 공연 재밌으셨어요? 항상 여러분들 덕분에 힘이 나는 것 같습니다. 네. 역, 역시나, 역시나 사람이 많아서 덥네. 이거 조금 더 올려주면 못하나? 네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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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 네, 제가 항상 이거 올린 거야? 더 올리, 더, 더, 더? 오, 됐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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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만 올라가는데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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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오! 서프라이즈! 누구, 누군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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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가 살로 창고를 껐는가? 아니, 근데 내가 팬미팅을 이제 몇 번째지? 한 네 번째예요? 그, 그래서 올라올 때마다 무슨 말을 해야 되지? 무슨 말을 해야 되지? 고민을 한단 말이에요. 아무 말이나 괜찮으세요? 그래서 말주변이 없는 터라 그래서 올라가도 올라가서 그래도 무슨 좀 재밌는 얘기 아니면 좀 의미 있는 얘기라도 해드려야 되지 않을까라고 하고 올라오는데 막상 올라가면 백지장이 돼가지고 별다른 말도 못 해드리고, 그리고 오늘 올라오다 보니까 정, 장소가 또 좁아가지고 못 들어오신 분들이 꽤 계시더라고요. 어, 그래서 또 어, 죄송한 마음도 들기도 하고. 네? 문 좀 열라고요? 뭐 어떻게 하라고요? 아무것도 안 함. 네? 아유. 어디, 어디 보라고?
네, 아. 여기 사람들은 돌아가면서 볼 거예요. 어, 선물이요? 감사합니다. 어, 키위, 어, 어, 감사, 어, 감사합니다. 저희 그 매니저예요. 네. 귀엽다. 어, 마음씨가 넓어서. 네? 인사. 아니, 모르는 게 약일 수도 있어. 음. 네. 그리고 되도록이면 미디어에 노출 안 시키려고. 미디어의 노출은 여기 늙은 안 늙은 <laughs> 나이 드신, 나이 드시는데 오래된 경력이 지금 같이 하고 있는 이사님만 네, 시키고, 왜냐면 같이 활동하는 분들 미디어에 노출이 <laughs> 미디어에 노출이 자주 되다 보니까 이 말 저 말 나오기도 하고 그냥 그렇더라고요. 음. 네? 금옥장님 안경 도수를 바꿔야 될 것 같아요. 렌즈를 바꿔야 될 것 같아요. 네. 요즘에 왜 바뀌었는지는 말을 안 하겠어요. 뭐 연애를 하는지는 모르겠어요. 뻥이에요, 뻥. <laughs> 오늘도 감사하고요. 사진을 찍기엔 너무 각도가 아까 선물이에요? 아, 감사합니다. 네. 뭐라고요? 네. 산삼이요? 오, 감사합니다. 오늘 꼭 먹어야 돼요? 산삼은 공복에 먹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아, 오. 네. 직접 캐셨어요? 아니, 그럼 남편분께서 직접 산에 올라가셔서 캐신 거를. 네. 네. 오, 오. 어, 감사합니다. 오.
오, 오, 어, 감사합니다. 귀한 거. 아, 잠깐, 잠깐, 잠깐. 아, 그래, 그래도 저는 젊은데 여기 더 필요하시는 분들이라. 참, 근데 혼자 먹기도 미안하고. 그러면 찬물로 위아래가 있다고 저 같이 일하는 저기 늙은 이사님한테 이거 <laughs> 아, 그래도 나 맛있게 아, 감사합니다. 기운이 나는 맛이에요. 오, 근데 이거 진짜 귀한 거를 어, 네? 아, 근데 지금 먹기엔 너무 미안해가지고 보는 눈들이 많아가지고 좀 이따 먹어야지. <laughs> 네? 아니, 그 어쨌든 품에 안고 있을게요. 저 이거는 네. 아, 감사합니다. 이거는 누구 손에 안 되겠죠? 사진이 각도가 나오려나? 아, 나와? 그러면 이렇게 한번 찍고 이렇게 찍고 이렇게 찍어서 네. 네? 뭐 어떤 질문이요? 제가 그랬어요? 아! 방송에서 그랬어요? 네! 좋은 일이 하나가 아니에요. 말하지는 못해요. 그래서 조금만 기다리시면 소식을 들을 수가 있어요. 네? 몇 개냐고요? 일단은 홀수예요.
네? 세 개냐고요? 그건 짝수예요, 짝수. 세 개는 짝수. 몇 개인지는 모르겠어요. 모르겠어요. 사진을 찍을까요? 네? 미치기 전에 알려줄게요. 아니, 아니, 내가 보고 있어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하나, 둘, 셋. 봐봐, 봐봐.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. 아, 이번에 나왔어요. 봐봐, 보여줘. 네, 거의 다 나왔어요. 거의 다 나왔어요. 아, 다 시끄러워요. <laughs> 다 나왔어. 어, 근데 이거 산삼 꿀맛이 다네. 내가 뭔 말 하려고 그랬지? 어쨌든 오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, 네? 아, 서서 다시 찍자고요? 음. 하나, 하나, 둘, 셋. 하나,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이제 빨리 집에 가요. 네? 여섯 시 또 보세요? 그치. 하루에 왜 두 번을 보세요? 어, 이제, 아, 멀리서 와가지고 하루 두 번 보고 가시는 거예요? 어, 감사드리고, 어, 더, 서울에서 오셨어요? 칠천도라고 했어요? 음, 어. 어쨌든, 감사하고 오늘 공연도 재밌게 보시고, 공연 보신 분들 항상 감사드리고, 네.
네? 아, 불러보죠. 감사합니다. 그리고 그 생일 그 있잖아요. 그거를 아까 물어봤는데 입금자명이랑 한 구입한 사람이랑 다르면 뭐 표시가 잘못 뜬대요. 그래서 그런 게 있다고 하니까 그 뭐시기 그러니까 오류가 뭐, 뭐지? 입금자명이랑 구입자명이랑 다르면 자동 매칭이 안 돼서 입금이 안 됐다라고 뜨거나 뭐라 뭐라 뜬대요. 그래서 그런 거니까 취소는 안 되고 그러니까 일이 복잡해진단 말이에요. 입금을 하실 때 좀 제대로 입금을 <laughs> 그리고 안전상의 이유로 이천 명, 이천 분밖에 못하는 거라고 이해 좀 부탁드린다고, 네, 그렇게 말씀을 해주십니다. 항상 여러분 감사드리고요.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요. 사랑합니다. 오늘 살림남 꼭 가주세요.
조심해서 천천히 나가주세요. 조심해서 천천히 나가시래요. 천천히 나가주세요. 천천히 나가시래요.
휴대폰 안 가져가신 분, 본인 휴대폰 확인해 주세요. 휴대폰.